아빠, 저 북 치면 안 돼요?
그거 치는 거 아니야.
아빠, 저 종 치면 안 돼요?
그거 치는 거 아니야.
아빠, 저 계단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대체 여길 왜 온 거야? 안녕하세요, 돈캣플렉스의 돈캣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의도에서 럭셔리한 벚꽃 데이트 코스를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오늘은 정반대로 경주에서 극가성비 벚꽃 여행을 해볼 거예요. 경주가 벚꽃 성지로 유명한데 제가 다녀온 날짜는 무려 삼월 초. 그때 제대로 된 벚꽃이 있었겠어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영상 마지막에 경주에서 제일 먼저 피는 벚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주 간다고? 나중에 애들이랑 같이 가서 불국사 좀 보여주면 좋겠다.
우리지 불국사는 내가 빠삭하지. 일단 경주에 왔으니까 밥부터 먹어야죠. 경주의 대표적인 맛집 교리김밥으로 갔습니다. 여긴 달걀 지단으로 유명해요. 지단이 들어간 교리국수 그리고 교리김밥, 이렇게 두 가지 메뉴만 판매하는데 김밥이 두 줄에 만 천 원, 그리고 한 줄씩은 팔지도 않습니다. 저는 김밥 두 줄을 사서 여기서 먹지는 않고 테이크아웃 했어요. 경주의 봄, 식당 안에 갇혀 있기는 너무 아까워요. 단군 할아버지 동상이 있고 물레방아도 하나 있는 평범한 공원처럼 보이는 이곳 보문정으로 갔습니다. 여기 벚꽃이 피면 장관인데 아직 벚꽃은 하나도 안 폈고 꽃 몽우리도 안 보이네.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어요. 그냥 벤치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무려 지점만 네 개에 두 줄씩만 판매하는 만 천 원짜리 교리김밥. 이렇게 계란 지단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데 맛은 맛있습니다. 짭조름하게 양념이 잘 돼서 비리거나 느끼하지 않았어요. 물론 그냥 햄이랑 오이랑 단무지랑 우엉 이런 거 들어간 오리지널 김밥만 찾는 옛날 사람들도 있죠. 하지만 전 요즘 사람이라서 이런 김밥 아주 잘 먹습니다. 근데 물가라서 벌레가 좀 있네. 자리 좀 옮기고 나서 고개를 들었는데 보문정이 딱 멋있습니다. 그냥 여기 벤치에 앉아서 몇 시간도 있을 수 있겠는데 야, 체크인할 시간 됐다. 네네, 호텔로 가볼게요. 제가 가성비 여행이라고 말씀드렸죠. 그야말로 경주의 극가성비 호텔을 소개해 드릴 건데 무려 오 성급이 아니고 삼 성급 경주 스위트 호텔이에요. 여기가 진짜 경주에서 가성비 하나는 압도적이에요. 근데 드넓은 로비의 직원은 딱 두 명. 체크인은 키오스크에서 진행을 해요. 저는 무려 평일 팔만 칠천 원에 숙박을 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 금액이면 그냥 모텔급 정도 아닐까 싶은데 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들어오자마자 있는 이 드넓은 욕실부터 심상치가 않아요. 세면대 위에는 비누랑 종이컵, vanity kit, 샤워캡, 빗, 카스텔벨 샴푸랑 스위트 호텔 자체 어메니티가 놓여있고 옆에 있는 넓은 대리석 테이블에 드라이기만 있습니다. 욕조는 이렇게 벙커처럼 파여져 있고 그 옆엔 비데가 딸린 변기가 있죠. 옷장 안쪽엔 샤워 가운이랑 슬리퍼, 그리고 미니바엔 정수기가 있어요. 냉수도 마실 수 있고 호트로 뜨거운 물도 끓일 수 있습니다. 그 옆엔 커피잔 두 개, 커피빈 아메리카노 두 개, 현미녹차, 냉장고를 열어보면 생수 두 병도 따로 들어있어요. 드넓은 침실에 엘지 티비랑 킹 사이즈 더블 침대, 책상 겸 화장대, 그리고 티 테이블도 있는데 이건 뭐지? 배달 서비스, 일종의 룸 서비스인데 경주까지 와서 이거 먹을 일 있겠습니까? 마지막으로 대망의 view를 보면 야, 좋습니다. 소나무 숲이 꽤나 근사하죠. 물론 view를 키오스크에서 랜덤 배정하는 방식이라서 이게 좀 아쉽긴 한데 넓은 통창만큼은 정말 시원해요. 거기다 이렇게 욕실 블라인드를 올리면 환한 햇살이 욕조까지 들어옵니다. 제가 전에 롯데월드 가성비 호텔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도 만만치 않죠. 무작정 싸기만 한 거 아니고요. 굉장히 넓고 조용하고 풍광이 좋습니다. 근데 경주까지 운전해서 오니까 겁나 피곤해서 낮잠부터 좀. 야, 정신 차려.
시간 아깝다.
그렇죠. 경주까지 왔는데 바로 로비로 내려갔습니다. 일 층엔 어린이 도서관도 있고 환한 창밖을 따라서 나가보면 가족끼리 함께 즐길 수 있는 파크 골프장도 있죠. 그리고 스위트 호텔 옆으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교원 드림센터가 있습니다. 리조트 형태의 연수원인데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바니베어 박물관도 있고 시원한 축구장도 있고 호텔 투숙객은 연수원 건물에서 스포츠 시설 이용도 가능해요. 로비에서 만원 결제한 다음에 지하로 내려가면 수영장, 사우나, 피트니스까지 한 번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역시 가성비 괜찮죠. 저기 통창 밖으로 산책로도 보이는데 나가서 벚꽃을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저기 꽃들이 좀 피었는데 벚꽃은 어디? 어? 여기 한 놈 있네요. 뭐라고요? 제대로 다 피지 않았다고요? 삼월 초에 벚꽃이 이 정도 피어줬으면 충분하다고 핑계를 댈 수도 있겠지만 좀 더 찾아보겠습니다. 유림초등학교로 갔어요. 아니, 벚꽃 보러 초등학교를 왔어. 그건 아니고 여기 학교 앞에 김밥집 경주김밥, 여기 김밥을 사러 왔어요. 아니, 좀 전에 김밥 먹었잖아. 에이, 그런 김밥 말고 햄이랑 오이랑 단무지랑 우엉 들어간 그냥 오리지널 김밥. 그거 옛날 사람들 먹는 거라며. 죄송합니다. 저 요즘 사람 아니고 그냥 옛날 사람 할게요. 여기 경주 김밥에서 기본 스타일 김밥을 아주 맛있게 말아주시는데 가격은 단돈 삼천 원. 두 줄 사서 벚꽃 찾으러 가볼게요. 그래서 여긴 어딘데? 남천이라고 하천인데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보면 주변에 벚꽃은 전혀 없는데 멀리 한옥마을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하천의 근사한 풍경이랑 마지막으로 저거 대망의 월정교 진짜 근사하죠. 어렸을 때 수학여행으로 경주 오신 거 기억하는 옛날 분들 모르실 수도 있어요. 정식으로 완공된 게 이천십팔 년. 요즘 트렌드에 맞춰 가시려면 경주에서 월정교랑 교리김밥 이런 건 아셔야 돼요. 물론 전 요즘 사람 아니기로 했죠. 옛날 사람들이 먹는 이 기본김밥 기대가 되는데, 자, 벤치에 자리를 잡고 한입. 역시 이 맛이 근본이죠. 특히 제가 먹은 경주김밥 적당히 짭조름하고 밥도 맛있는데 무엇보다 김이 아주 고소해요. 물론 주변에 벚꽃은 일도 안 피었지만 뒤쪽으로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멀리 월정교도 근사하고 날씨는 따뜻하고 하늘은 파랗고 여기 주차장으로 돌아가서 더 황홀한 풍경을 보려고 해가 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여기서 해가 지면 어떻게 되는데? 이렇게 되죠. 미쳤어요. 가족끼리 오기도 좋고 데이트 장소로도 진짜 좋아요. 뭐라고요? 데이트할 사람 없다고요? 그럼 저처럼 혼자 오셔도 개꿀입니다. 아름다운 하천이랑 근사한 교각을 밝혀주는 불빛에 감탄하다가 밤늦게 숙소로 돌아왔는데 생각해보니까 밥을 안 먹었죠. 뭔 소리야? 김밥을 네 줄이나 먹었는데. 에이, 김밥은 솔직히 밥 아니고 간식이죠. 그러니까 뭘 좀 먹어야겠는데 밖에 나가기 너무 피곤해요. 아 맞다, 아까 봤던 배달 서비스 메뉴판을 봤더니 후라이드 순살치킨 스몰 사이즈가 만 삼천 원, 무려 룸서비스인데 가격이 정말 싸죠. 바로 주문했고 십 분 만에 치킨이 도착했어요. 양은 혼자 먹기에 충분했고 감자튀김이랑 소스에다가 치킨무 그리고 디저트 과자까지 가성비는 끝내주네. 그럼 맛은? 맛있진 않아요. 그래도 지친 저에겐 꽤나 근사한 야식이었고 잠깐 눈 감았다 뜨니까 아침이 밝았어요. 환한 햇살이 들어오는 욕조에서 반신욕으로 피로를 풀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스위트 호텔 조식은 그다지 추천하지 않으니까 패스하고 진짜 환상적인 하늘을 보면서 어제 밥을 못 먹었으니까 으니까 밥부터 먹어볼게요. 뭔 소리야? 김밥이랑 치킨까지 먹어놓고 왜 아무것도 못 먹은 척하지? 김밥은 간식이고 치킨은 야식이고 밥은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밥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 경주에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맛집, 스위트 호텔에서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불국사 밀면으로 갔어요. 전 열한 시가 좀 넘은 시간에 도착했고요. 비빔 밀면 하나를 주문했습니다. 육수는 셀프로 가져오는 건데 맛있어요. 그리고 반찬으로 무가 나오고 미니화로. 대체 이걸 왜? 어라? 고기는 안 시켰는데 그냥 밀면을 시키면 석쇠 불고기가 같이 나와요. 그리고 대망의 비빔 밀면, 지단의 명태식혜, 오이랑 무, 삶은 달걀까지 아주 보기 좋습니다. 그럼 맛은 진짜 맛있습니다. 솔직히 제가 밀면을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요. 근데 여기 불국사 밀면은 찰기도 적당하고 양념도 맛있고 육수도 고소하고 고명까지 밸런스가 아주 좋았어요. 그리고 석쇠 불고기, 보통 이렇게 냉면이나 밀면에 고기가 딸려 나오면 맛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꽤나 괜찮습니다. 거기다 미니화로 덕분에 따뜻한 상태로 어느 정도 유지가 돼요. 진짜 순식간에 밀면이랑 고기까지 싹 다 먹었는데 이거 얼마지? 칠천오백 원? 가성비 미쳤죠. 열한 시쯤 들어왔을 땐 손님이 별로 없었는데 삼십 분 만에 만석이 됐고요. 대부분 주변에서 일하시는 분들 점심 드시러 오신 거예요. 찐 로컬 맛집이란 거죠. 여러분, 경주에 오시면 김밥도 좋지만 불국사 밀면 진짜 괜찮습니다. 그렇게 진짜 만족스러운 식사를 마쳤고 이제 대망의 불국사로 가볼게요. 여기 불국사도 벚꽃이 꽤나 아름다워요. 주차장부터 벚나무가 삼백 그루 넘게 있는데 제가 갔을 땐 벚꽃은 없고 관광객들만 있었습니다. 신기한 건 한국 분들보다 외국 분들이 더 많아요. 아무래도 사찰이니까 좀 재미없단 선입견이 있겠죠. 그래서 제가 지겨워하는 어린이나 친구들 데리고 왔을 때 아주 쉽고 간단하게 불국사 관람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사찰로 들어가면 보이는 관음송, 무려 백 살이 넘은 형님, 아니 돌아가신 우리 할아버지보다 훨씬 일찍 태어난 대왕 할아버지 나무한테 인사를 하고 천왕문으로 갑니다. 속세에서 죄 너무 많이 지은 분들은 사천왕한테 잡히니까 빠르게 지나가시고, 그러면 청운교랑 백운교가 나오는데 여기 아래쪽이 백운교, 저 위쪽은 청운교. 이 계단처럼 생긴 다리, 다리처럼 생긴 계단이 진짜 유서 깊고 건축적인 가치도 엄청난데 이런 거 어린 친구들한테 설명하면 지겨워할 수 있으니까 그냥 사진 한 장 찍으세요. 그리고 범영루 저기 배경으로 사진 또 찍으시고 연화교랑 칠보교 이 앞에서도 한 장 더 찍으시고 대웅전 쪽으로 올라가면 대망의 다보탑이랑 석가탑 보이죠. 그럼 여기서 뭐 할 건데? 사진 한 장 더 찍습니다. 이게 무슨 관람법이야? 다 제 경험에서 나온 코스예요. 사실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랑 같이 불국사에 자주 왔어요.
아빠, 저 북 치면 안 돼요?
그거 치는 거 아니야.
아빠, 저 종 치면 안 돼요?
그거 치는 거 아니야.
아빠, 저 계단 들어가면 안 돼요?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아니 대체 여길 왜 온 거야? 어린 마음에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그때부터 언제 가요 무새가 시작됐어요. 언제 가요 무새? 바로 대한민국 어린이들의 필살기예요.
아빠, 언제 가요? 아빠, 아빠, 언제 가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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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가요?
근데 제 아버지는 저의 언제 가요 무새 신공에도 불구하고 이 석가탑이랑 다보탑 앞에서 한참을 계시다가 저랑 같이 사진까지 여러 장 찍은 다음에서야 밖으로 나갔습니다. 전 그날 찍은 사진을 요즘도 가끔 봐요. 그리고 아버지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곤 합니다. 나중에 불국사 가이드를 해달라는 아내의 부탁에 자신있게 대답했던 이유가 있어요. 어차피 아이들은 지겨워하고 언제 가요 무새를 할 거니까 설명이 정확하거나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함께 추억을 남겨둔다면 자연스럽게 시간이 흐르면서 깨닫는 것들이 있어요. 저도 이번에 예전에 아버지처럼 석가탑이랑 다보탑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습니다. 이번엔 옛날과 다르게 혼자서 셀카를 좀 찍었고요. 나중에 오늘 찍은 사진도 또 다른 감흥을 불러오겠죠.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는 가치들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경주에 갔을 때 시간이 지나야 나타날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었죠. 바로 벚꽃. 삼월 초에는 불국사에서도 벚꽃 찾기 어려웠어요. 진짜 힘들게 딱 한 그루 찾긴 했는데 이놈도 만족스럽진 않죠. 그렇게 아쉬움을 뒤로 한 채 보문관광단지 쪽으로 돌아와서 출출한 마음에 맥도날드로 갔습니다. 맥도날드 건물이 꽤나 운치 있고 예쁜데 어라? 이게 뭐야? 대박. 이번에 제가 경주에 다녀온 결과 경주에서 가장 먼저 피는 벚꽃은 여기 맥도날드 경주 보문 디티점 앞에 있는 벚나무 이놈이에요. 이날이 삼월 십삼일. 혹시 여기보다 더 빨리 만개한 놈이 있었다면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내년 삼월에 여기 맥도날드 앞에 있는 벚꽃이랑 다른 벚꽃들이랑 어느 놈이 더 빨리 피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경주에 벚꽃 보러 가시는 분들을 위해서 코스 정리를 좀 해드리면 대릉원이랑 보문호수, 황룡원, 보문정이 대표적인 벚꽃 스팟이에요. 근데 이쪽은 사람이 미친듯이 많아요. 상대적으로 사람이 적은 곳은 오릉이랑 왕경수, 월정교 정도가 있는데 솔직히 경주는 여기저기 다 벚꽃이라서 봄에는 어디를 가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른 아침에 불국사로 가보시는 걸 추천해요. 불국사에도 사람은 많지만 아침 일찍 가셔서 벚꽃도 보고 관음송 보고 청운교랑 백운교 보고 다보탑도 보고 석가탑도 보고 사진 실컷 찍고 나서 밀면까지 먹으면 나름 괜찮은 풀코스 나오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벚꽃을 볼 수 있는 또 다른 장소, 바로 경주월드가 있습니다. 요즘엔 불국사나 석굴암보다 경주에서 더 핫한 곳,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테마파크 드라켄의 성지, 제가 다음 영상에서 완벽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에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행을 할 때마다 좋은 사람들과의 흔적을 남겨보세요. 언젠간 그 흔적들이 작은 감흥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불과 삼 주 전 제가 경주에 갔을 때 눈 씻고도 찾기 어려웠던 벚꽃, 지금은 서울에도 만개했잖아요. 시간이 지나면서 따뜻한 벚꽃이 피어오르듯 하루하루 지날수록 모든 일이 잘 풀리고 건강만 가득한 여러분의 내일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